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단장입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했던가요? 키움의 야시엘푸이그 선수가 과거 명성에 걸맞게 또 한 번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푸이그 선수를 다시는 야구장에서 보기 힘들 것 같은데 자세한 소식 함께 보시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야시엘푸이그 선수가 불법 스포츠 도박과 위증죄 혐의로 법정에 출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 시간 15일 미국 법무부는 한국에서 뛰었던 야시엘푸이그 선수가 불법 도박 관련 조사에서 위증을 한 혐의를 인정했다고 발표했는데요. 불법 스포츠 도박도 문제지만 조사 과정에서 위증을 하였고 위증을 시인하는 푸이그 선수의 음성 메시지도 증거로 남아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사건은 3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푸이그 선수는 메이저리그 신시내티에서 뛰었던 19년 5월부터 스포츠 불법 도박을 시작했고 도박업체에 약 28만 달러의 빚을 졌습니다. 이는 한화로 약 3억 7천만 원가량의 매우 큰 금액인데요. 또한 테니스, 농구, 축구 등을 대상으로 무려 899차례 불법 스포츠 도박을 지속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올해 초 미 연방수사당국의 조사를 받게 된 푸이그 선수는 조사 과정에서 해당 업체를 모른다며 불법 도박 혐의를 부인했고 이는 결국 위증으로 밝혀져 위증죄 혐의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위증죄는 최고 징역 5년형에 처해질 수 있는 중범죄. 푸이그 선수는 야구 인생을 넘어서 본인 인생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소식을 접한 키움 관계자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푸이그 선수는 22시즌 키움 히어로즈의 한국 시리즈 준우승을 이끌었고 인간적으로도 한 단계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범죄 사실이 알려지며 상황은 달라졌고 이대로라면 푸이그 선수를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더 이상 야구계에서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16일 법정 출두를 앞두고 있는 푸이그 선수에게 어떤 처분이 내려지게 될까요? 만약 스포츠 불법 도박과 위증죄 혐의로 인해 유죄를 받게 된다면 더 이상 푸이그 선수는 야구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푸이그 선수 불법 도박 및 위증죄 소식에 대한 야구 팬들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 푸이그 진짜 사람 바뀌나 싶었더니 어쩔 수 없네요.
잘 가라 푸이그. 1년 동안 즐거웠다.
우리 팀 스토브리그가 이렇게 조용할 리가 없지. 역시나.
도박을 해도 하필 스포츠 토토를 해버려서 구제 불가일 듯.
사실이라면 같이 가기 힘든 게 맞다고 봅니다.
좀 아쉽네요. 몇 안 되는 스타성 있는 외국인이었는데.
국내 선수들이 조용하니 이제 용병이 사고를 치네.
키움의 팀 컬러는 정녕 바뀌기 힘든 것인가?
카지노가 아니라 토토를 했다고요. 생각보다 더 막 나갔구나.
한국으로 온 이유가 이거였구나. 잘 가라.
결국엔 또 사고친 셈이네. 배신당한 기분.
이랬는데 내년 키움이 재계약하면 꿀잼 크크크.
생각해봐라. 저 정도면 그냥 도박 중독이다. 한국 와서는 안 했을까?
그냥 이런저런 소리 안 나오게 안 데려왔으면 크크크크.
구독자분들 오늘도 즐거운 야구 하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